어우, 시작됐고요. 자, 오른쪽에 자세히 보면은 스피크 갑옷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스피크가 아니라 스파크입니다. 오타예요. 오늘은 스파크 갑옷 PVP고요. 저번에 그 검강화 PVP에서 나왔던은 <laughs> 왜 이래. 그 저번에 검강화 PVP에서 봤던 메이지펑크 소드 있죠. 그 메이지펑크 소드의 원작, 그때도 말해드렸지만 스파크 갑옷입니다. 스파크 갑옷. 그래서 이 스파크 갑옷을 만들고 스파크 검, 메이지펑크 검이라고 적혀있었던 그 검도 오늘 만들 수가 있어요. 스파크 가루를 통해서 스파크 검이나 갑옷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그 스파크 갑옷을 구하는 방법은 그냥 광물이나 돌을 열심히 캐면 돼요. 그러면 랜덤으로 나옵니다. 단 다이아 곡괭이가 있는 상태에서 다이아 곡괭이로 캐야지만 나오고요. 철곡괭이로 인챈트 해가지고 아무리 캐봤자 스파크 갑옷이 나오질 않습니다. 잠깐만, 근데 철곡괭이를 지금 내가 얻었다고 해가지고 이걸 인챈트하는 거는 굉장히 바보 같은 짓이야. 하지만 난 바보니까 할래. 아, 바보 같은 짓인 걸 알았는데. 자, 스파크 갑옷을 위해선 다이아 3개 반드시 필요합니다. 다이아몬드 곡괭이에다가 인챈트라는 게 훨씬 빠르거든? 안 될 텐데. 안 되는데. 잠깐만, 다이아가 하나도 안 뜨는 거는 이거는 내 예상이 없던 일인데. What? 자, 여러분들 잠시만요. 갑작스럽게 서버가 크래쉬가 됐거든요. 하지만 당황하지 마세요. 아니요, 여러분들은 당황 안 하셨겠지만 제가 당황했어요. 잠시만요. 아니 잠깐만, 들어오세요 여러분들. 조금 리셋이 되긴 했습니다. 아니 나 어째서 다시 이세카이에? 키미노 나마에와? 뭐지? 진짜 뭐지? 아, 좀 여러분들, 아니 이게 맵은 그대로인데 사람만 리셋됐어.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오케이, 하나. 잠깐만. 아니 뭔 다이아가 이렇게 띄엄띄엄. 하나만 더 줘. 착하게 살았잖아. 와, 어떡해. 오! 나이스! 제발 여기서는 무조건 행운 떠줘라. 아, 잠깐만, 내구성? 행운? 아, 잠시만요. 아니 이게 좋기는 한데 효율이 안 뜨라는 말은 아니었어. 아, 잠깐. 아, 왜 이렇게 꼬이냐? 아니 이거 뭐야, 왜 이래? 오늘 그냥 너무 꼬이는데? 제가 아까 말했죠. 다이아몬드 곡괭이로 광물을 캐거나 돌을 캐면은 랜덤으로 정말 적은 확률로 스파크 가루라는 게 나오는데, 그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많이 캐야겠죠? 많이 캐려면은 내구성과 효율이 있어야겠죠? 그렇지. 아, 이렇게 뜨네. 아, 근데 이게 효율이 안 뜨냐. 다이아몬드 곡괭이로 돌이나 광물을 캐면은 1% 확률로 이 스파크 가루를 얻게 되는데, 지금 저는 거의 한 300개의 돌을 캤지만 2개 얻었습니다. 이게 1%지. 그치, 이게 맞지. 오, 나이스.
오! 뭐야? 개꿀? 어? 뭐야, 왜 이렇게 잘 떠? 아니 잠시만. 아니 이게 맞게 된 1% 맞나? 잠깐만. 아니 1%가 맞는데? 자, 어차피 행운 2가 있기 때문에 이 철도 야무지게 캐주고요. 잘 나온다. 아니 1% 맞아? 오! 오, 9다이아몬드. 이거 흔치 않은 건데? 10다이아몬드? 오, 진짜 흔치 않은 건데? 나이스. 19개죠. 이러면은 갑옷, 그 스파크 갑옷이랑 다이아랑 합쳐가지고 잘 어떻게 배합하면은 풀세트는 됩니다. 자, 일단 스파크 검을 만들어 봅시다. 스파크 검. 아, 뭐 스파크 대검을 만들 수가 있건. 어? 고맙다. 자, 여기서 스파크 검을 3개를 만들어요. 그리고 스파크 검을 3개를 집어넣어. 스파크 검 3개를 작업대에 넣으면은 스파크 대검이 되면서 요런 식으로 날카로운 5 바라2를 얻게 됩니다. 스파크 가루 없는 사람들은 스파크 검으로 인챈트를 하면 되지만 저는 이 스파크 가루를 만들 거기 때문에, 자, 갑옷, 오케이, 모자, 바지, 신발 딱 이렇게 만들어. Good! 바로 인챈트 돌려버려. 자, 근데 이 스파크 갑옷 같은 경우는 풀세트가 있어야 돼요. 사실 이게 풀세트가 없으면은 굳이 쓸 필요가 없는 그거긴 하거든. 자, 스파크 갑옷 풀세트의 능력은 상대가 나를 때렸을 때 10% 확률로 감전됩니다. 데미지와 함께 슬로우 효과가 걸리기 때문에 갑옷 풀세트를 입고 있는 게 가장 좋기는 하지만 뭐 스파크 가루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죠. 스파크 검도 마찬가지로 때리다 보면은 낮은 확률로 상대방이 감전됩니다. 슬로우 효과랑 데미지를 추가적으로 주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한 가지 지금 빠르게 패치를 했는데 모든 사람의 체력을 15칸으로 올렸습니다. 안녕, 나는 갑옷이야. 호호, 이 친구 봐라. 아주 귀여워요. 뭔데? 밑에 뭐야? <laughs> 아니야, 사람을 그렇게 가두면 되냐? 어? 안되겠다. 너 사형. 1분 50초 뒤에 너부터 죽인다. 자, 킬 타임 시작! 아, 이렇게 싸우면 내가 불리해. 아, 오, 타이밍 맞게 잘 도망가는데. 아, 왜 이래? 어? 잠깐만, 얘는, 이 친구는 예전부터 좀 핵의심이 되던 친구인데 이번에도 어김없이 다이아를 들고 왔네? 얘 말고 바지. 아, 나 왜 이래. 아, 또 그냥 내 닉네임 보니까 또 미친듯이 달려오네. 어? 잠깐만. 오, 쟤 뭐야? 아, 그 바지만 입고 있네. 잡을만 했는데. 아, 진짜 이씨. 늘 항상 방해꾼들은 어디서든 나타난다니까?
자, 40명 남았습니다. 지금 순식간에 이게 검의 능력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 다 그냥 빠르게 죽어버린 것 같거든? 철세트들은? 오히려 좋아. 요즘에 약간 저한테 그런 별명이 좀 붙어 있더라고요. 철세트 혐오자. 철세트 혐오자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데 뭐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별명 나쁘지 않죠. 근데 나는 진짜 마지막 그 한 자기장 크기 200, 300까지 돼 있는데 철세트가 살아있다? 아, 나 약간 눈 뜨고 못 봐. 난 눈 뜨고 못 보는 타입이야. 뭐야? 아, 버그. 아! 야, 잘 도망친다, 너. 아, 불! 화가 난다. 아, 미안해. 오늘 왜 이렇게 더럽게 안 되냐? 어? 2차전 한번 가야지? 와, 얘는 갑옷에 가시까지 붙어있어. 와, 잘 도망친다, 너. 와, 이거 황금사과 때문에 잡지를 못하네. 나 2칸 남았다. 야, 얘가 가시에다가 황금사과에다가 컨트롤에다가 검에다가 다 가지고 있어가지고 잡기가 쉽지가 않네요. 이거 내가 기습한 건데도 못 잡았네. 오씨, 잘하는데? 방금 되게 게임을 영리하게 하는데? 야, 오지마! 오지마, 이놈아! 왜 그러는겨? 아, 낚싯대 또 어디서 구해왔어? 내가 빠질게, 내가 빠질게. 알았어, 내가 빠질게. 아니, 야, 너 그냥 나를 보고 오는 거구나? 그냥 내 닉네임을 보고 오는 거였구나? 아니, 그 자리 내줬으면 원래 안 오는 게 정상. <laughs> 뭐야? 방금 뭐야? 뭔가 이 돌덩이가 막 날아다니는데? 어이구, 여기 뭐 그냥 낚싯대로 싸우고 있네. 갑옷 풀세트들이 이 소소하게 낚싯대 가지고 싸우고 있는 이 모습이 왜 이렇게 웃기냐, 나는? 다들 그냥 날카로운 5 바라투 검 대고 있으면서 막상 싸우는 건 낚싯대로 싸우고 있어. 오! 뭐야! 아니, 내 위치를 어떻게 알고 저렇게 했지? 어? 감전 소리. 아!
뭔가를 먹었는데? 제발요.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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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그렇지. 어어어어어 어어어어어 하지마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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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이러지마 제발. 아, 이러지 마세요. 아, 왜 굳이 나랑 싸우려고 하는 거야 이 나쁜 자식들아. 안돼. 자, 싸움 납니다. 아, 감전 효과 받으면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마크 체이스가 이기지 않을까. 아, 이렇게 하면서 마크 체이스가 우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와, 야, 근데 진짜 독하다. 아, 근데 이거 진짜 그것 때문에 꼬이긴 했어, 사실. 그 닉네임만 보고 쫓아온 애 그 한 명 때문에 내가 바지를 못 구하면서부터 <laughs> 시작된 일이야. 아, 0kill. 나 시참 PVP 하면서 0kill 한 2년 만에 해보는 것 같은데? 심지어 다이아 모자 바지 신발이었잖아. 아니 근데 진짜 신기하다. 0kill? 아, 근데 사실 0kill을 안 할 순 있었는데, 사람을 잡을 순 있었는데, 그 바지, <laughs> 그 스파크 바지는 반드시 먹었어야 되는 아이템이라서 스파크 바지 갖고 있는 두 명이 있었거든? 그 철 세트 입고 있던 그 한 명이랑 그 다이아 입고 있던 그 한 명이랑 딱 두 명 봤는데 그 두 명이 엄청 잘 뛰는 실력자에다가 아, 그 첫 번째 그 바지 못 먹은 게 너무 컸다. 아, 너무 아깝다. 근데 뭔가 마지막까지 오니까 재밌긴 한데? 오, 사사사사겠죠. 야, 내구도 단 거 봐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시참 PVP 관련돼서 이제 또 참가를 원하시는데 참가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 채널에 제 디스코드가 있습니다. 제 디스코드를 들어오시면은 마크 아이디 인증, 정품 인증만 끝내시면 바로 참가가 가능하니까 많이 많이 참가해 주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모두 빠쇼.